확률과 통계 순열과 조합 심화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일곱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칠 일 동안 하루에 세 명씩 만나야 하고 세 명씩, 그 다음에 정확히 한 번만 친구들과 만나야 합니다. 그러면 총 스물한 명을 세 개 조씩 나누는데 한 명이 다른 여섯 명과 한 번씩만 만나도록 조를 나누어야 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곱 명이므로 이 일곱 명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일을 기준으로 어, 나머지 여섯 명을 두 명, 두 명, 두 명씩 세 개 조로 나눠야 하므로 이, 이, 이로 나누는 방법이 조 나누기이므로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가 되고 같은 게 세 개이므로 삼 팩분의 일이 되어 계산을 하면 십오가 나옵니다. 이 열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편리상 일, 이, 삼, 일, 사, 오, 일, 육, 칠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. 그러면 이하고 삼은 같은 데 들어가면 안 되고 사하고 오도 이제 같은 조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육하고 칠도 같은 조에 들어가면 안 되므로 이, 삼을 기준으로 나머지 사, 오, 육, 칠을 배분하는 방법은 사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육, 그 다음에 이때 오는 칠에 들어가야 하고 사와 칠이 같은 데 들어가면 오와 육이 같은 데 들어가야 합니다. 이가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가 둘 중에 하나이므로 두 가지고 이가 정해지면 삼은 한 가지로 정해집니다. 그러므로 구하는 총 가지수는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 십오, 그 다음에 이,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가지수 이, 그 다음에 칠 일 동안, 칠 일 동안 배치를 해야 되므로 이 가지수가 칠 팩이 됩니다. 그러면, 어, 이는 몇 개 있느냐면 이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에 이, 사, 육에 하나 있으므로 총 이는 다섯 개가 있게 됩니다. 삼은 십오에 삼이 하나 있고 칠과 육에서 칠 팩토리에서 삼, 육이 있으므로 삼은 세 개가 있습니다. 오는 십오와 칠 팩토리 한 개씩 있으므로 오의 제곱, 그 다음에 칠이 되어서 정답은 이의 오 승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됩니다.